사 년제를 다녔고 전공과 졸업과 동시에 바로 졸업과 당시, 당, 어, 동시에 바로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육 쪽에 일을 했어요. 무대에 서는 것보다 그 교육으로 아이들이 변화되는 모습이 더 많은 희열을 느끼고 보람을 느꼈던 저를 발견하고 이렇게 제 일처럼 진짜 열심히 했고 제가 원장님인 것처럼 이야기, 일을 했거든요. 저희 원장님은 시스템을 갖고 있는 원장님이셨어요. 왜냐하면 저와 저희 선생님 딱 두 분밖에 안 계셨는데 저희 두 명으로 학원 원생이 삼십 명에서 백이십 명까지 늘어나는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열심히 했는데 이 년 정도를 진짜 내 일처럼 열심히 해, 하면, 할 수, 하면 할수록 느꼈던 생각이 뭐였냐면 정말 회의감이 들더라고요. 내 걸 하고 싶은 거예요. 그때부터 아이와 선생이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그러던 도중에 회의감이 진짜 많이 왔는데 그때 느꼈던 게 나는 정말 열심히 하는데 열심히 하는 만큼 수입에 대한 대가를 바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때 생각을 했던 게, 어, 이러한 생각들이 들었어요. 나는 과연, 제가 이때가 이십 대였어요. 이, 지금 삼십 대인데 이대로 내일이 나의 일 년 후가 나의 삼십 대가 진짜 괜찮을까? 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계속 고민을 하고 내 미래를 생각했던 그 시기에 제가 선택한 게 나의 몸값을 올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심리치료사 자격증 두 가지를 땄어요. 하나는 심-, 음악심리치료사 자격증을 땄고요. 또 하나는 아동심리치료사 자격증 두 가지를 땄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보통 요즘 많은 사람들이 보면 나의 몸값을 올리려고 자격증을 따잖아요. 저도 똑같은 케이스였어요. 그 자격증을 따고 아예 직종을 바꾸려고, 어, 생각을 했, 그때가 이제 이 터닝포인트의 시기였는데 학원 강사는 도저히 나의 미래가 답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직업을 바꾸면 조금 더 괜찮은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 시기에, 어, 저희 두 스폰서